아, 올라가면서 먹으려고 에너지바도 조금 남겨놨단 말이에요, <laughs> 지금. 내년에 또 와야 돼. 아, 에어로 양말 도, 도움 하나도 안 돼. <laughs> 아, 완전 현타 제대로 왔어 지금.
아, 아, 조짐. 설악그란폰도 인제 라이딩 센터 근처입니다. 현장 분위기가 삼엄하군요. 오우, 멋있는 차들도 있고 다들 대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지금 인제 라이딩 센터에서 일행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자차로 왔기 때문에 다 뿔뿔이 헤어져 있어요. 그래서 일단 모여서 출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금개구리! <laughs> 나로 아빠! <laughs>
아, 일행들은 저 앞에 있습니다. 네, 뚫고 가기가 어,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일단 대기.
제가 지각해서.
어, <laughs> 아, 아, 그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저 때문에.
아, 그런가? 어, 어차피 <laughs> 정신이 없었나 봐요. 다 먼저 가. 어, 안녕하세요. 네. 구독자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구독자님. 구독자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출발했습니다. 네, 잡아보죠. 들어갈게요.
구독, 좋아요.
아직도 못 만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거죠?
어, 몸이 많이 오르셨는데?
그러니까 금방 잡을 줄 알았는데 <laughs> 하는
어.
지금은 십팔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십팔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 잡았다, 잡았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와! 잡았다, 잡았다. 고고! 리벤저스! <laughs> 리벤저스!
죽었어요. <laughs>
죽었다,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지금은 삼십칠 킬로미터 지점 구룡이형 시작됐습니다. 아마 여기서 이제 다 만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너무 잘 타시는데?
아까, 어,
<laughs> 어우, <laughs> 못 잡겠어.
아까 밤님이랑 제이님은 떨어져가지고 어디로 가신지 모르겠네.
<laughs>
사십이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지금 구룡이 형은 내려왔는데 이제 정준님하고도 헤어졌어요. 이 다운힐 하면서 좀 멀어졌는데 지금 천천히 가면서, 어, 기다려보고 있습니다. 일단 일행들은 아무도 못 만났어요. 오늘 바람이 엄청 불어가지고 조심해서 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바람이 엄청 불어요. 그래서 자전거가 막 옆으로 밀리고 있습니다. 다운힐 때는 진짜 무서웠어요. 지금은 육십 킬로미터 지점! 이제 조침령입니다. 조침령이 시작됐고요. 육십삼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정주님과는 헤어졌고요. 지금 저는 독고다이로 달리고 있습니다. 외롭습니다. 일행들을 만나고 싶습니다.
찾았다.
그러니까 역시 uphill에서 다 잡는, 와, 기다릴 필요가 없어.
<laughs>
평지에서. 평지나 다운힐에서 기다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백삼십칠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네.
이야, 주황색이 뭔가 보이는데 저쪽에? 아닌가? 조침령 터널 입구입니다. 지금은 팔십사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아, 보고서 왔습니다. 아유, 죽겠다. 우리 일행은 어디 있는가? 아이고. 아, 씨, 사람들이 너무 빨리 갔는데? 작년에 여기 왔을 때 엄청 늦게 왔는데 오늘은 엄청 빨리 왔습니다. 사람을 못 만나고 있어요. 여기 보급품이 뭐 물하고 게토레이밖에 없어서 그냥 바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제 거 먹고. 바로 바닥에 모래가 많아가지고 진짜 무서워요. 스페셜 보급소 떴습니다. 저는 스페셜 보급을 안 맡겨가지고. 예, 오렌지 과자. 음, 음. 먹고 있습니다.
어디세요? 저도 지금 먹고 있는데 천막뒤에서. 아, 먼저 가세요. 저 지금 왔어요.
이제 스페셜 보급소 지나서 출발합니다. 아, 이제부터는 그냥 진짜 좀 천천히 페이스 맞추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힘들어요.
저는 또 어중뛰게 달리고 있습니다. 잘 타는 것도 아닌 못 타는 것도 아닌 그런 어중뛴 그룹. 그러면 이렇게 혼자 달리게 돼요. <laughs> 되게 애매하게, 되게 애매하게 달릴 수밖에 없는 실력. 외롭게 달릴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구십구 킬로미터 남았어요. 겁나 강력한 꼬지는 먼저 와 있습니다. 한계령에. 엄청나군. 아이고야. 여기서 조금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 아유. 꼬지 안녕. 파이팅. 네, 한계령, 실내 한계령 상황. 완전 서해. 완전 서해. 와, 바람.
어, 바람이 장난 아니에요. 여기 다운힐이 엄청 길거든요. 엄청 힘들어요, 여기. 다운힐이 힘들어. 도로가 왜 이렇게 카메라. 어, 겁나 힘들어요. 겁나 죽겠어. 힘들어. 아, 아. 양갱 먹고 있습니다. 음.
보면 계속 봤던 사람들만 보는 것 같아요. 계속 봤던 사람들하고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달리고 있는 것 같아요. 민망합니다. 백사십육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방금 여기서 크램펙스 보급했습니다. 크램펙스랑 콜라랑 게토레이 먹고 출발. 다시 출발. 이제 구룡령 리버스 하나 남았습니다. 얼른 힘내서 가야지요. 오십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힘내야죠. 아, 힘이 없지만 힘을 내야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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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짐. 지금 백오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죽을 것 같습니다. uphill은 아직 사 점 오 킬로미터가 남았습니다. 내리고 싶습니다. 일 킬로미터, 보급소 일 킬로미터 죽을 것 같아요. 아, 아. 보급입니다. 드디어 도착. 이제 uphill은 끝이에요. 네, 내려갑니다. 이제 다운힐 평지. 다운힐. 정말 방심하면 안 되죠.
야, 죽겠다. 일행도 없어. 너무 외로워. 아, 너무 외로운 대회였다. 아, 아무도 없어. 아. 지금 그란폰도 마치고 가는 중입니다. 음, 잘 탔습니다. 아홉 시간 좀 넘었어요. 아홉 시간 십구 분인가?
우회전 이용하세요.
그렇게 나왔더라고요. 아, 여덟 시간 정도 될 수 있을까?
약 삼백 미터 앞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안 됐네요. 여덟 시간대는 넘었고요. 아홉 시간대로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 그란폰도는 음, 메디오가 재밌는 것 같아요. 메디오로 이제 <coughs> 어, 콜라를 너무 많이 먹었더니 트림이 많이 나오네요. 아무튼 설악은 메디오가 재밌다는 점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뭐 이번에 완전히 혼자 타가지고 불특정 다수의 버스를 타고 막 서로 막 피 빨고 막 그러면서 달렸거든요. 와, 근데 진짜 진짜 힘들었어요. 아, 그리고 차박은 안 했습니다. 오늘따라, 아, 어제는 어, 유별나게 <laughs> 집에서 좀 많이 졸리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는 그래도 한 두 시간, 세 시간 정도 자고서 출발해서 그나마 뭐 컨디션이 그나마 괜찮았던 것 같아요. 터널이네요. 아무튼 너무 재밌게 탔고요.
약 칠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어, 오랜만에 되게 빡센 라이딩을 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시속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이야.